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경북 동해안 국가지질공원 내연산 계곡을 둘러보겠습니다.
해발 300m 학소대에 설치된 소금강 전망대와 해발 298m 선일대 암봉정자에서 바라보는 내연산의 모습은 4개의 폭포와 어우러져 잊지 못할 환상적인 경관을 자아냅니다. 정상까지 등산로에 돌을 판판하게 깔았고 경사가 급하거나 길이 험한 곳에는 나무로 만든 데크로드가 설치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가볍게 산책하며 경관을 둘러보며 오를 수 있습니다. 내연산은 중생대와 신생대 제3기 퇴적암 등 여러 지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폭포가 발달한 계곡은 신생대 내연산 응회암 암석군으로 절리와 풍화로 인해 수직 수평의 판상 절리를 보이는 깎아 세운 듯한 낭떠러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길이 14km의 청하포를 따라 하천 침식이 1000만 년 이상 진행되면서 폭포와 용추, 하식 동굴이 형성되었습니다. 계곡의 연약한 이암들은 물살에 풍화되며 깎여나가 송화면에 드넓은 분지를 형성하며 동해안 모래사장으로 흘러들었고 단단한 암석만 남아 계곡 바닥에 쌓여 있습니다.
보경사에서 내연산 계곡을 걷다 보면 처음으로 30m 높이로 솟은 암벽이 나타납니다. 이곳을 문수대라 합니다. 데크 계단을 오르면 앉아 쉴 수 있는 암석평지와 추락방지 난간이 보입니다. 여기서부터 내연산 계곡의 봉우리들이 높이 솟고 계곡의 물소리가 크게 울려 퍼집니다. 문수대 옆으로 작은 폭포가 있어 폭포수 울려 퍼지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등산객이 폭포에 접근하기에는 위험합니다.
삼보 폭포를 지나면 소금강 전망대로 향하는 표지판과 등산로가 나옵니다. 학소대에 설치된 스카이워크 형태의 소금강 전망대까지 데크로드가 잘 갖추어져 있어서 산책하기에 편리합니다. 소금강 전망대에 오르면 계곡 건너편에 위치한 경북 8경 중의 하나인 기암 절벽으로 이루어진 선일대와 연산폭포 옆 비하대의 화려하고 멋진 경관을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내연산 지질은 백악기 중성화산암으로 2300만 년 전 동해안이 열릴 때 태백산맥과 함께 융기하면서 오랜 세월 풍화작용으로 협곡이 형성되고 계곡의 기암 괴석과 폭포가 만들어졌습니다. 계곡의 아름다움이 금강산처럼 아름답다고 하여 소금강이라 불립니다. 소금강 전망대에서 동쪽을 바라보면 동해 바다와 영일만, 구룡반도가 보입니다. 아래로는 연산폭포, 연산구름다리, 관음폭포, 무풍폭포, 잠룡폭포의 화려한 경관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으며 폭포수의 우렁찬 소리가 들려 이곳까지 올라온 보람을 느낍니다.
소금강 전망대에서 연산폭포를 내려다보면 연산폭포와 관음폭포 사이에 50m 높이의 암벽이 위치하고 그곳에 여러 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곳을 비하대라 합니다. 선일대 정자 올라가는 데크로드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삼용추 폭포 아래 유연히 남산을 본다는 정선의 부채 그림, 고사의 송관란도에 그려진 소나무가 비이대 암벽 위에 위치합니다.
소금강 전망대에서 은폭포 방향으로 걷다 보면 산 비탈면에 돌 무더기가 넓게 펼쳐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생대 제4기 빙하기 시기에 바위 암석 틈으로 들어간 물이 추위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갈라지고 부서지며 형성된 것으로 애추 또는 테일러스라 부릅니다. 계곡 아래로 내려가면 풍화로 균열이 심한 바위 암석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선일대 정상까지 데크로드가 잘 갖추어져 있어서 오르기에 편리합니다. 해발 298m 선일대 암봉에는 쉼터 정자가 갖추어져 있으며 계곡 건너 맞은편으로 기암 절벽 학소대에 설치된 소금강 전망대가 보입니다. 선일대에서 관음 폭포와 무풍 폭포 떨어지는 모습이 잘 보이며 폭포수의 웅장한 소리가 들립니다. 옛날 신선이 학을 타고 비하대에 내려와 청하골 계곡에 삼용추를 완성한 후 선일대에 머물며 오랜 세월을 보냈다고 합니다. 용추란 폭포수가 떨어지는 깊이 파인 웅덩이로 웅장한 폭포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곳에서 용추가 있는 폭포는 연산폭포, 관음폭포, 잠용폭포 3개입니다.
진경산수화를 개척한 겸재 정선이 그린 내연 삼용추도의 배경이 되는 연산 폭포와 관음 폭포, 잠룡 폭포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길이 200m 현수교 연산 구름다리가 설치되었지만 예전에는 연산 폭포를 보기 위해서는 관음 폭포 부근에서 사다리를 타고 절벽을 올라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연산 계곡은 풍화작용이 빚어낸 심미적 경관 요소가 우수하여 자연이 만들어낸 오묘한 아름다운 미술작품을 감상하듯이 천천히 산책하며 자연의 지형 형성 과정 생각해보시면 더욱 흥미롭고 관심이 가는 곳입니다. 내연산 지질유산 해설사 안내는 당일 신청은 안 되고 사전 예약 신청을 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내연산 계곡 지형 형성 과정을 소개하는 책자를 배포하거나 QR코드로 만들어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며 자연경관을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감사합니다.